네, 여기 차량이. 갑자기 대사 끝나면 이렇게 헤어져. 갑자기 노예세계 보여줄까?
야, 웃지 마 지금.
아,
웃기 시작하면 못 먹어.
큰일 났다.
집중해 빨리.
너만 가만히 있어.
나는 어떻게 가만히 연기를 해야지 뒤에서.
어디 리액션이 실수
답을? 나한테
지금 드라마 세계잖아.
아니, 실제로 많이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어떻게 소환을 그래야지. 너도 해줘. 부럽지?
나 못할 것 같아.
쓰게 해줄게.
나 이제 반오십이다.
소띠해요. 우리 다 소야, 우리 소야. 우리 다 소야.
나 이거 데려오고 싶어.
그 말 무슨 뜻이야? 헤어지자는 거야?
너 정말 질리는 스타일이다.
어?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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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지금 봐봐요, 웃고 있잖아요. 웃었으면 좋겠는데 안 웃네? 네, 웃을 것 같은데 안 웃네? <laughs> 웃었잖아요.
안 돼!
아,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너무, 너무 귀여워.
기분 좋아요? 아니면 나빠요?
먹고 싶은 거 없어?
나? 음, 왕자원 아빵 라면.
바로 갈까 지금? 응?
음, 떡볶이?
떡볶이? 튀김도 먹자.
용만두. 고기.
고기 먹고 무슨 고기?
음, 양고기. 아니, 기대하는 눈으로 쳐다보니까
웃음 잘 참더라 근데.
내가 이거를 자꾸 이렇게 해서 아, 배워야겠다.
알려주세요.
근데 완전 꼬아놨어. 이거를 뒤로 가게 되지.
빨리 이거 태원이도 되고.
퇴근.
많이
어, 찍었지. 시간도 했어, 시간도.
내가 하라고 했어. 진짜 컨텐츠 다 짜줬다. 듣고 보니까 죄송합니다. 아, 그러네. 듣고 보니까 아, 죄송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못 들은
그러고 보니까 못 들은 것 같네. 죄송합니다.
어. 레디?
어, 아니.
아, 아무 찍었어, 아무
우리 헤어져. 나 속이 안 좋아서 완전. 우쭈!
아, 고기 남으면 안 돼.
튀잖아. 아, 니 거.
네.
들은 거 같네. 아, 먼지가 막 눈꽃처럼. 내 진짜 맛있다. 아, 됐어. 알아서 해, 그냥. 이제 어떻게 알았어.
너무 맛있어. 오, 진짜. 세 번 먹은 음식 최고.
어, 레디 스탠바이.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거 좋아하겠지 이거? 오! 하나 더, 하나 더. 오! 빅파이 가능하냐?
고마워, 고마워.
아, 아, 아.
아니 하나
들어갔는데.
아니 이건 너가 방향이 잘못된.
너 그 방금 그거 쓸 이유가 없잖아.
너무 따뜻하다. 추워가지고.
아, 아닙니다, 그럼.
되게 어울린다.
어, 되게 잘 어울려. 한가족 같아.
제가 자몽은 아니고요.
그때 서준이도 좀 어색해 보이고, 어. 수호도 좀 뭔가 딴
어, 뭔가 진짜 하나, 하나, 딱 하나야, 하나.
전혀 어색함이 없어.
국수 첫째 오빠라고 해야 돼요.
오빠, 오빠.
드디어 드디어 희경 씨 집에 입성했습니다.
아, 이거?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네.
고백, 눈 떠보니 이곳이었고요.
어, 고백하라. 자몽.
아주 혼쭐을 나고 있습니다.
밥 먹어, 밥. 뭔 인터뷰야, 인터뷰.
어디서 벗고 다녀?
희경 씨 결혼 다시 한번 생각해.
네. 다리 아파 뭐?
무릎 저려 뭐?
이제 시작이야. 소금티.
네. 아, 자몽 너무 좋아.
나만의 싸움 그 안에 숨은 나를 찾아가는 것도 좋은데 왜 다들 걱정해 잠 못 이루고 있는
십 분 내고 집 가야 돼. 신발 좀 빌려주면 안 돼요?
탐난다.
우리 먼저 가자.
아니 아니 지영이
할 수 있나요? 사실 나도 날 모르겠어요.
바닷가 촬영 항상
우리는 사랑하게 돼 girl. 다 나만 바라보고 말 girl. You're such a lovely girl. I'm such a lovely boy. 나 결국 사랑하게 돼 girl. 넌 나만 바라보고 말 girl. 결국엔 해피 엔딩.
여신강림 본방사수.